안녕하세요. 짬누나입니다. 육군 기술행정병 이천이십사 년 일월 입영 일 차 합격자 커트라인 안내드리겠습니다. 육군 일 차 합격 커트라인인데요. 선발 기준을 보면요. 기술 자격, 면허, 그 다음 전공학과, 고교 출결 상황, 가산점, 점수의 합계가 높은 순으로 선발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 육군에는 이게 일반병일까 모집병일까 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요. 이거는요, 육군 모집병입니다. 모집병 중에 육군 기술행정병에 대해서 일 차 합격 커트라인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어, 다른 것들은 커트라인이 안 나오나요? 예, 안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육군 모집병에서 커트라인을 확인할 수 있는 건 육군 기술행정병만 가능합니다. 다만 점수가 동일할 경우에는 자격, 면허, 점수가 높은 순, 전공학과 점수가 높은 순, 고교 출결 점수가 높은 순, 가산점 점수가 높은 순, 생년월일이 빠른 순으로 합격자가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요, 일 점이라도 아주 이게 치열할 때는요, 한 천 명, 뭐 백 명 이렇게 번호가 뒤에 갈 수도 있어요. 왜 그렇다고요? 이렇게 동점일 경우에는 이 우선순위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 차 합격 커트라인은 계획인원, 지원율, 입영월, 입영부대에 따라 다소 편차가 있을 수 있으며 일지망 기준으로 하고 있습니다. 기술행정병으로 선발되어 입영하는 부대는요, 기초 군사훈련을 받는 부대이며 기초 군사훈련 후 실제 복무할 부대는 어떻게 한다고요? 컴퓨터 무작위 전산 분류로 결정이 됩니다. 일 차 합격 커트라인을 보면 군사특기명, 입영부대, 총점, 생년월일 보이실 겁니다. 여러분들이 준비를 하실 때 군사특기명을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어떤 임무를 하는지 그거를 보고요. 그 다음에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점수는요, 각각 특기병에 따라서 점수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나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준비를 하신 분만 합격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되어 있다는 거를 꼭 기억하세요. 수송 운용 차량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봤을 때 육군 훈련소도 있지만 삼 사단, 오 사단, 육 사단, 이십팔 사단, 오십일 사단, 오십오 사단으로 사단으로도 들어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준비를 하실 때 내가 어느 쪽에 할 건지 이에 따라서 점수가 커트라인이 달라집니다. 여러분들 여기 그 외에도 다 보시면요. 지금 점수가 일월 달부터 이제 점점점 올라갈 겁니다. 전반부가 상대적으로 조금 높은 편이고요. 후반부로 갔을 때 조금씩 점수가 하락을 할 텐데요. 준비를 하셔야 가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점수 잘 보시고요. 준비 잘 하셔서 어떻게 해야 된다? 군대는 찾아서 가야 합니다. 여러분들 아, 그냥 군대 아무데나 가도 괜찮아 라는 생각을 하는 순간요, 군대 입대하면 후회하실 겁니다. 왜냐고요? 만만치 않아요. 제가 이십사 년 동안 군생활을 하면서 느낀 건데요. 내가 잘하고 그런 곳은 즐겁고요. 내가 정말 못하는 데 가서 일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 네, 답이 없습니다. 내 무덤 내가 팠다라는 생각이 아마 들 수 있어요. 그래서 찾아서 가야 돼요. 점수 잘 보시고요. 준비 잘해서 화이팅 하세요.